예, 지금 물이 말라갔는데 한 번데 더 보고 있습니다. 여기 보세요, 고기. 요 앞에 여기 큰 거 있다. 하천에 물이 마르니까 고기가 갈 데가 없으니까 한 군데 모여가지고, 아이고, 저 밑에 막 버글버글 건다. 저 밑에. 이야, 이거
진짜로 다
좀 깊은 데로 도망가 보지 뭐. 여기, 여기로 다 도망가지.
이게 이제 다 말랐어.
자꾸 말로. 여기 방금 들었는데 한번 털어보고 가자. 방금 아까 그 저희도 고기 꺼냈죠. 그 당시에 여기 보세요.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다. 또 한 몇 분 사이에 <laughs> 고기 봐라. 예, 이리 놔뒀다가 이 뭐 하도 많이 들어 자주 들어있겠네. 점심 때 한번 또 걷, 걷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배 따는 게 또 일이다. 야, 그거 봐라. 아, 좋다.